넌 내가 지킨다.
어떻게 마법이 풀리질 않아.
어쩌다 어쩌다 이렇게 됐니?
저 태양보다 더 뜨거운 내 맘.
어쩌면 어쩌면 사랑일 거야.
You take me high, fly me up so high. 풍선처럼 두둥실 떠올라 내 맘을 very 흔들어
난 너의 기쁨 슬픔 모두 다 꼭 끌어안고 오직 너만 알겠어.
사랑보다 깊은 감정을 느껴. 지금 누구보다 약하면서도 강해.
그래 운명 따위는 내가 다 바꿀게.
Baby baby when you tell me something bad, 어떤 눈물이 흘러도 닦아줄게. 이별 따위랑은 이제 이별해.
크게 소리쳐.
Oh little girl,
그 어떤 말로도
little girl, 널 꾸밀 수 없어.
사랑보다 더 사랑 같은 너 You.
Oh little girl,
이 세상 모든 걸 다 잃는다 해도
little girl,
운명보다 더 운명 같은 널.
넌 내가 지킨다. 넌 내가 지킨다. 넌 내가 지킨다.
언젠가 마법이 풀린대도
어쩌다 어쩌다 그럴지라도
태양의 빛을 다 잃는다 해도
날 믿어 날 믿어 we could be something.
꽃잎이 져도 매일 그대 곁에 있을게. 시간이 내게 준 지금이라는 보물 바로 너.
그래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게 기대.
내 전부를 다 걸겠어.
사랑보다 깊은 감정을 느껴. 지금 누구보다 약하면서도 강해.
그래 운명 따위는 내가 다 바꿀게.
Baby baby when you tell me something bad, 어떤 눈물이 흘러도 닦아줄게.
그 아름다움 앞에 상냥해지는
내가 소리쳐.
Oh little girl, 그 어떤 말로도 little girl, 널 꾸밀 수 없어.
사랑보다 더 사랑 같은 너 You.
Oh little girl,
이 세상 모든 걸 다 잃는다 해도
little girl, 운명보다 더 운명 같은 널. 넌 내가 지킨다. Baby, 더는 없어 loneliness.
Baby,
And we 계절을 뛰어넘어
온 세상이 너로 꽉 찼는 걸.
I know you and me.
Oh little girl,
널 위한 멜로디 목 터져라 불러.
little girl,
사랑보다 큰 사랑 노래야 You.
Oh little girl,
이 세상이 우리 속일지라도
little girl,
운명보다 더 운명 같은 널.
넌 내가 지킨다. 넌 내가 지킨다. 너만을 지킨다.